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오는 10월 연방 총선을 앞두고 자유당 정부가 선심성 정책인 생애 첫 내 집 마련자를 위한 새 공유 모기지 프로그램의 세부 내용을 지난 6월 17일에 발표함에 따라서 처음으로 내 집을 마련하는 분들의 관심이 몰린 게 사실인데요. 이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부동산 거래 시 관련법에 대해서 오늘도 법률 전문가 조재현 변호사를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원해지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여름이라 좀 시원하게 깎아봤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사실 이렇게 부동산 관련 법을 이제 다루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서 저한테 좀 여쭤봐 주십사 이렇게 문의가 많이 들어왔는데, 저희가 보통 이렇게 집 문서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집 문서에 나와 있는 지역권이라든지 어떤 제한 계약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고 또 그게 또 실질적으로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되는 건가요?
예. 예. 지역권과 이제 제한 계약이라는 걸 영어로는 easement하고 restricted covenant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이제 어떤 약속인데요. 그러니까 땅을 어떤 제한적인 컨디션 안에서 조건 안에 쓸 수 있는 아니면 땅을 들어갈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음.
그러면 보시기에는 이거 굉장히 좋지 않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음. 그렇죠.
내 땅을 다른 사람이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나.
네네네. 내 땅인데. 음.
대부분의 easement라든지 restricted covenant는 유틸리티 회사나 아니면 township 아니면 도시가 갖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로저스 케이블이라든지 토론토 Hydro가 이제 뒤쪽에 공사를 해야 되거나 maintenance를 하기 위해서는 집에 들어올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네.
뒷마당.
그렇죠.
그렇다고 일일이 주인한테 약속을 받고 허락을 받고 들어오려 그러면 일이 진척이 안 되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그 서비스를 maintain하기 위해서 그 backyard라든지 front yard에 언제라든지 뭐 공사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네. 음.
허락 없이 notice만 주고.
그러니까 그걸 액세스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렇죠. 예, 그거에 대한 허락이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easement라든지 restricted covenant가 있고요.
네네네. 네.
만약에라도 유틸리티 회사나 아니면은 그런 공기관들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나 다른 회사가 갖고 있다 그러면 이제 변호사가 그걸 상담을 하실 거예요.
음.
아마. 예.
그렇겠네요. 사실 제가 잘 모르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이제 보통 이렇게 주택 구매자에 보면 나중에 결국 이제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해요. 항상 보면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 추가 비용은 어떤 것들이고 그게 뭔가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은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하실 때 도대체 변호사 비용이 얼마세요라고 물어보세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보통은 커뮤니티에 따라서 이렇게 레인지가 있지만 보통은 이제 콘도라든지 주택을 구입하실 때는 대부분의 이제 그 레인지가 있거든요.
네. 음.
변호사 비용은 얼마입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예.
네.
근데 그 외에 이제 부과되는 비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은 가장 큰 것들이 첫 번째로는 등기 비용이 있습니다. 그게 한 75불 정도 돼요. 예, 그래서 등기 비용이 이제 두 번이 들어가겠죠.
네.
왜냐하면 하나는 집문서를 등기하실 때, 한 번은 또 이제 mortgage가 있으시면 mortgage 등기하실 때, mortgage가 없으신 분들이 간혹 있지만 대부분 mortgage가 있으세요.
그렇죠. 네. 그럼요.
예, 그래서 뭐 first mortgage, second mortgage 그게 이제 등기가 되기 때문에 그게 한 150불 정도 드시고요.
<laughs> 네.
그 외에 이제 photocopy라든지 courier 이제 그 전체적인 비용은 그런 비용들이 부수적으로 붙지만 크게 붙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을 안 하셨다가 조금 큰 비용으로 다가오는 것들이 이제 title insurance라는 게 있어요.
네.
왜냐하면 등기를 protect하는 insurance인데요.
그건 뭐죠?
예, 저희가 그렇죠.
아, title insurance요?
예, 이게 뭐냐면 이제 집에 뭐 전 주인이 무슨 이유에서든지 뭐 property tax라든지 아니면은 뭐 수익 물값을 안 냈다든지 이렇게 해서 정부나 공공기관 아니면 다른 데서 집 문서에다가 근저당을 잡을 수 있는 어떤 비용들을 발생하는데 내질 않았다고 하면 그거를 title insurance에서 등기를 protect 해주는 거예요.
네. 네네네.
본인의 명의에 대해서.
아, 네.
예. 그 비용이 근데 보통은 집이 한 7, 80만 불 정도 되시면 거의 한 6, 700불까지 나오거든요.
꽤 되네요, 생각보다.
꽤 돼요. 예, 그게 그래서 처음 30만 불에서 40만 불까지는 이제 한 뭐 180불이 set돼 있고 1000불에 1불씩 올라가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집값이 1.3 million이 되면 거의 1200불 이렇게 나오세요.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비용이긴 한데 mortgage 회사들 대부분 이제 메이저 6 은행에서는 대부분은 그 title insurance를 원하세요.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자기의 investment잖아요. 그죠?
그렇죠.
20% down 하시고 80%는 은행이 빌려주면 은행도 소유권이 어느 정도는 있기 때문에, 그죠?
그렇죠. 네.
사용은 못하거나 그거에 대한 다른 소유권은 없지만 자기네 property가 어쨌든 investment이기 때문에 근저당에 대한 어떤 그 protection을 위해서 title insurance를 꼭 많이 다 recommend를 하고요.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아마 엑스트라 비용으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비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다 추가 비용으로 나중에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제 그리고 가장 큰 추가 비용 중에 하나가 이제 소득세죠. 부동산 소득세라 그래서 land transfer tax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예, 그리고 이제 foreigner speculation tax라는 것도 저희가 잠깐 얘기할 수 있는데 이따가 그 부분도 이제 캐나다 레지던트가 아니신 분이 Golden Horseshoe죠.
네.
여기 이제 그 나이아가라 지역부터 토론토 지역 이 온타리오 Lake 근교로 한 곳에 집을 사시게 될 경우에는 사시는 금액의 15%의 tax를 내셔야 됩니다. 그거는 land transfer tax를 내시고 그 위에 또 내셔야 되니까 큰 부담이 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제가 그거 계속 언급을 했었잖아요. 그죠?
예.
네, 비거주인의 경우는. 그럼 방금도 뭐 잠깐 언급을 해 주셨지만 land transfer tax가 결국 이제 토지 양도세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좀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제 토지 양도세도 이제 부동산 소득세라고 하실 수 있는데 부동산을 취득하실 때 이제 취득을 하셨을 때 이제 내야 되시는 이제 tax세요, 세금이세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보통은 집에 한 1.5% 정도 gross에 뭐 집이 한 뭐 1 million이면 한 15,000불. 근데 이제 토론토일 경우에는 이게 이제 provincial, 그러니까 주에서 collect하는 land transfer tax가 있고요.
네. 네.
또 metro land transfer tax가 또 따로 있어요. 도시에서 하는 것들.
네. 그럼 이중으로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두 번에.
토론토에 사신 분은 두 번의 land transfer tax를 내셔야 되니까 부담이 더 되시니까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생각하실 때 down payment 하고 20% difference를 생각을 하시고 은행에서 온다고 생각하시는데 land transfer tax는 은행에서 mortgage로 주지 않는 돈이고 본인이 내셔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그 정도 돈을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금을 좀 준비를 하셔야 돼요.
네네네. 네.
예.
그렇게 한꺼번에 나중에 이제 정말 말 그대로 본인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이 그 정도 발생을 한다라면 결국은 어느 정도 확보를 해내야 되는 그런 비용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그렇죠.
Closing 할 때.
그렇죠. 제가 볼 때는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집을 들어가셨을 때 이제 뭐 이사 비용부터 mortgage가 첫 달하고 마지막 달 이렇게 내려가신 거나 이제 집에 뭐 약간 수리 생각하시면 gross 집 금액의 한 5% 정도는 엑스트라로 더 갖고 계시는 게 좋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토론토에서 집을 사신다 그러면.
그런 얘기 다들 하시더라고요. 항상 보면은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예. 그렇죠.
사실은 집은 이 정도인데 나중에 결국엔 내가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이만큼이나 됐어라는 얘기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겠어요.
토론토에서 집을 사실 때는 그렇죠.
네.
토론토에 집을 사실 때는 일단은 3%가 세금으로 일단 먼저 나가시는 거니까 예, 부동산 취득세로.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돈에 대해서도 준비를 어느 정도 하셔야 되는 그게 생각을 해 두셔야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에는 좀 그 deposit 보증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과연 이 보증금이라는 게 어떤 의미이고 또 어떤 경우에는 보증금을 이렇게 되돌려 받을 수가 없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럼 그런 경우에는 그 보증금을 결국에 다 포기를 해야 되는 건지, 어떤 경우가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지.
네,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이제 부동산 취득세에서 이제 만약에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부담이 많이 되시기 때문에 처음 사시는 분들한테는 First Home Buyer Rebate를 주세요.
네. 네네네. 음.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4,000 불, 그러니까 Metro Land Transfer Tax 4,000불, Provincial Land Transfer Tax 4,000불 해서 만약에 집의 value가 36만 8천 불을 넘지 않으면 Land Transfer Tax가 없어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제 조그만 집을 사신 분의 Land Transfer Tax가 없고 36만 8천 불을 넘으시는 분들이 한해서 up to 4,000불까지 리베이트를 합니다.
네. 음.
이게 원래 2,000불이었는데 올라갔어요. 집값이 워낙 많이 뛰어가지고. 예, 그래서 first home buyer실 분들일 경우에는 4,000불까지는 리베이트 나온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자, 그럼 이제 그 deposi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희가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를 잠깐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계약서를 만드실 때 저희가 조건 계약서를 만듭니다.
네. 음. 맞아요. 컨디션.
그렇죠.
네.
저희 그래서 뭐 inspection이라든지 집을 이제 저희가 home inspector가 와서 집에 하자가 없는지 수리가 얼마나 필요한지 이런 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그 조건을 이제 waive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오케이, 나는 이거 괜찮다.
네. 음.
나머지는 financing condition이 있으세요.
네, 맞아요.
내가 뭐 10일 안에 이 집을 이제 내가 mortgage가 approve가 나오면 집을 살 수가 있으니까 condition을 waive 하겠다라고 하는 그 두 번째 컨디션이 있습니다.
음. 네.
콘도를 사시는 경우에는 또 status certificate이라 그래서 콘도 전체에 이제 돈 뭐 소송이 있는지, 콘도에 파이프 같은 게 문제가 있는지, 왜냐하면 최근 들어 콘도의 파이프가 문제가 생겨서 예, 그래서 많이 소송도 있으시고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많이들 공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 그다음에 이제 콘도 같은 경우는 이제 monthly maintenance 비를 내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예산이 콘도 corporation이 충분히 있는지, 왜냐하면 special assessment에서 한꺼번에 콘도 오너들이 일시불로 5천 불씩 6천 불씩 내셔야 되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네.
오래된 콘도에 한해서.
네네네.
그래서 그 컨디션을 이제 그런 세 가지 컨디션을 이제 waive 하시면 이제 그게 그 deal이 firm deal이 된다고 하거든요. 예.
아, 네.
그래서 firm deal이 되게 중요한 게요. firm deal 전에 만약에 계약을 파기하신다. 내가 inspection 했는데 파운데이션에 문제가 있다. 집 structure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건 안 되겠습니다 하시면 return을 deposit 해주셔야 돼요.
네. 오케이.
Financing이 안 나오시면 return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네. 네.
Status certificate을 변호사가 리뷰를 했는데 이거는 예, 그게 이제 그 plumbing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reserve fund가 너무 낮다.
조금, 네. 음.
예, 이거는 우리가 뭐 앞으로 2, 3년 안에 5천 불, 6천 불 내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데 구입자께서 나는 그건 원치 않는다.
네네네. 음.
예, maintenance 비 이미 높은데 하셔서 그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지 않으시면 firm이 이제 그때 만약에 deal을 깨시게 되면 deposit을 다시 돌려주셔야 돼요.
음. 그렇죠. 그때는 이제 보증금을 되돌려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예, 무조건적으로 받으실 수 있고요.
네. 네.
이제 한 가지 이제 아셔야 될 거는 mortgage 조건이나 home inspection 조건이나 status certificate 조건을 하실 때 그거를 그냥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으시고 나 이 조건을 갖고 그냥 깰게요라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음. 네.
실제적으로 mortgage를 apply 하셔야 되고요.
음.
실제로 home inspection을 hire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뭐냐면 in good faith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그 deal을 깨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했는데 이 타당한 이유가 있으셔야 됩니다.
음.
예.
타당한 이유도 있어야 하고 또 그거를 증명할 수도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대부분의 deal이 깨질 때는 뭐 증명까지 요청하지는 않아요.
네네네. 음. 네.
그렇지만 이제 혹시라도 소송에 가게 되시면 증명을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음. 네네. 네네. 실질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firm deal이 된 뒤에 이제 이미 다 이제 firm이 돼서 오케이, 그럼 모든 컨디션 waive돼서 나는 이 집을 살 겁니다라고 하셨을 때 closing date 다가오는데 나는 돈이 없다, 아니면 갑자기 신상에 문제가 생겼다, 이 집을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하실 때는 그때 만약 deal을 깨시게 되면 deposit을 못 받으시고요.
네. 음음. 네. 네.
예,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럼 deposit만 못 받게 되면 괜찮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솔직히 그렇지가 않아요.
아. 그쵸.
Deposit을 못 받으시고 이 집을 만약에 본인이 40만 불에 계약을 했는데 이 집이 6개월 있다가 36만 불에 파시면 그 4만 불에 대한 차액도 본인이 책임을 지셔야 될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네.
생각지도 않았던 일인데 그냥 단순히 그냥 본인의 변심으로 만약 계약을 파기를 하면 deposit도 사실은 아까운 금액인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나중에 그 차액에 대해서도 결국에는 다 변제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면 법적의 범주에서 보시면 파는 사람이 원래는 40만 불에 파시고 그거를 그때 딱 차액을 이제 챙기시고 끝나셨어야 되는데 6개월이 더 진행이 되면서 더 적은 금액에 파시고 6개월 동안도 mortgage라든지 여러 가지 부수 비용이 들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다 책임을 지셔야 되는 거예요.
네. 맞춰서 closing. 아, 네.
그러니까 그 어떤 피해자를 피해가 있기 전으로 되돌려내는 게 법의 역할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걸 하실 때 그리고 변호사랑 꼭 상의를 한번 하시고 이 deal을 깨셔야 되는지 안 깨시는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왜 저희가 그 title insurance라고 했나요? 타이틀 보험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언급을 해 주셨는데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래서 타이틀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말 그대로 이제 타이틀이 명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소유주의 명의에 문제가 될 만한 모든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보험을 들어주는 거예요.
네. 양해. 네.
근데 문제는 만약에 되게 known defect라 그래서 보험을 들을 당시에 뭐 타이틀에 문제가 있는 거가 있다라고 하시면 그거는 커버가 되지 않아요.
음. 음.
이미 몰랐던 것들, 알지 않았던 것들은 안 되고요.
네네.
그래서 어떤 이제 조금 extreme case를 좀 들어드리면 토론토에는 조금 잦지 않은데 좀 외곽으로 나가시면 이제 집들이 뭐 50년, 100년 이런 집들이 있습니다.
네. 있죠. 네.
예, 근데 이제 토지법에 의해서 보면은요, 이 제가 집 A를 사고 제가 갑자기 집 B를 사게 되면 이 두 토지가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음. 그게 무슨 말씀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 땅이 이제 A라는 땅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B라는 땅이 있는데 소유주가 같잖아요.
네. 네.
A랑 B란 땅이.
네네.
그럼 A랑 B란 땅이 C라는 땅으로 합쳐져서 하나로 바뀌게 돼요.
그게 꼭 연결선상으로 붙어 있는 게 아니어도요?
붙어 있으면.
아, 붙어 있는 경우에.
예. 그런 경우에 그거를 만약에 한 소유주가 50년 전에 두 개를 샀다가 이거를 그러면은 파시기 전에 법적으로는 이거를 잘라야 되는 거예요.
아. 네네. 네.
예, 그러고 두 개를 parcel을 잘라서 파티션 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A, B를 잘라서 파셔야 되는 건데 그걸 안 하시고 그냥 A만 파셨어요.
아. 아. 네네. 음. 음.
그렇게 생각 안 하시고. 근데 50년 뒤에 그게 발견이 되면 그때부터 50년 동안 사신 모든 소유주는 어떻게 면밀히 보면 명의가 없었던 거예요. 제대로.
그러네요.
예. 그건 굉장히 extreme한 케이스인데 이제 그거를 되돌리시면 50년으로 돌아가서 판사가 그 모든 것들이 다 명의가 인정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 소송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어. 네. 음. 음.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셔야 되는 거죠.
네.
비용이 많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extreme한 거고 간단한 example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주인이 뭐 3년 전에 뭐 property tax를 한 1,000불을 적게 냈어요.
음. 네.
그리고 계속 그 2년 전부터는 다 똑바로 냈단 말이죠.
음음.
근데 그러면 arrear가 있었는데 뭐 무슨 이유에서든지 그게 제대로 책정이 안 돼서 3년 후에 갑자기 arrear plus interest가 지금 소유주한테 나온단 말이죠. 예, 그거는 집 주소로 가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게 되면 본인이 소유도 하지 않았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할 때 두 가지의 protection이 있는데 첫 번째는 title insurance입니다.
음.
Title insurance가 편한 게 뭐냐면 저는 title insurance 전화만 하면 돼요.
음. 아, 그래요?
그럼 자기가 변호사 hire해서 그거를 먼저 돈을 내주고 그다음에 자기네가 seller한테 연락을 해서 이제 소송을 하든지 네가 당신이 내세요라고 하든지 아니면 본인께서 seller 측 이제 하고 변호사하고 자기 본인 변호사 얘기해서 저희가 undertake to readjust라는 걸 하거든요.
네. 네.
이렇게 돈을 주고 받아도 혹시라도 우리가 덜 냈거나 덜 냈으면 주고 받자라고 하는 부분을 이용해서 본인이 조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솔직히 귀찮으시거든요.
음.
또 변호사 비용이 드실 수 있고 title insurance 드셨으면 title insurance 그냥 알아서 하게 됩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음.
예.
그러면 그 title insurance라는 그 타이틀 보험이라는 거를 언제 드는 거예요?
그거는 집을 사실 때 드셔야 돼요.
살 때요?
예, 집을 사실 때 등기하시기 전에 드셔야 되고요.
네. 네.
mortgage가 나오기 전에 이제 소유권을 이전받기 전에 드셔야 되고 그 이후에는 드실 수가 없고요.
아예.
예, 예.
closing이 되고 난 다음에는 아, 그래요.
그리고 한 번 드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집을 파실 때까지는 유효하게 됩니다.
아, 그냥 일회성인 건가요, 그러면?
일회성이긴 하시는데 파실 때까지는 그 집의 뭐 모든 타이틀에 대해서는 protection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집을 파시게 되면 title insurance 없어지게 됩니다.
아.
예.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매달 내는 집보험하고는 또 다른 개념이네요. 그죠?
그거는 또 다른 개념이에요. 매달 보내는 집보험에 대해서는 집에 뭐 화재라든지 누수 아니면 집이 뭐 갑자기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이제 뭐 문제가 생기셨을 때 그런 것들을 해주시는 거고요.
음. 음. 그렇죠. 네네.
Title insurance 는 보이지 않는 등기에 대해서 명의에 대해서 protection 해주시는 거죠.
음. 네. 음.
예.
방금 말씀하셨던 그 타이틀이라는 게 그 부동산 명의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명의나 어떤 재산의 소유권의 그 중요성 사실 가장 중요하잖아요. 저희가 다른 것보다는 그 개인이 소유하는 재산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가정법이랑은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건가요?
예.
참 예민한 부분인데.
예, 그만 예민한 부분인데요.
<laughs> 그쵸?
예, 뭐 그 부분 제가 되게 동의하는 게 이제 뭐 물건 사실 때는 100불, 200불 갖고 굉장히 깎고 되게 막 여러 군데 알아보시잖아요.
네. 음.
근데 집 사실 때는 1만 불, 2만 불 그냥 쉽지 않게 오퍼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쓰시는데 근데 이제 되게 신중하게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예를 들어 가정법하고 연관되는 부분이 뭐냐면은요.
네. 맞아요. 음.
많은 분들이 제가 가정법 상담을 하다가 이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이런 경우에요.
네.
캐나다 법으로는 본인 부부가 사는 집을 matrimonial hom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matrimonial home은 굉장히 special 어떤 그 legal protection을 받아요.
네. 음.
어떤 legal protection이냐면 누가 얼마를 냈든지 간에 contribution 했든지 간에 이혼 시에는 50대 50으로 나누게 돼 있습니다.
네.
예, 예를 들어 부모님이 집을 사주셨어요.
음.
뭐 남편 쪽에서 부모님이 집을 사주셨는데 아내는 그냥 들어와서 이제 소유 이름도 얹지 않고 그냥 샀어요.
네. 네네네.
그냥 거기에 소유권에 등기가 안 된 상태에서 살아요.
네. 살아요, 같이. 음.
근데 이혼을 했을 경우에는 아무리 부모님께서 선물로 주셨다고 해도 그게 50대 50으로 나눠지게 돼 있습니다.
네. 등기에 안 올라 있어도.
등기도 안 올라갔어도. 예, 왜냐하면 저희가 등기 있고 없고에 대해 상관없이 이거는 부부 동동 명의라고 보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하시기 위해서 예, 만약에 집을 사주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결혼 전에 갖고 있던 집을 matrimonial으로 하시기 전에는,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이혼을 전제로 결혼을 하진 않지만, 예, 그렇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는 짚고 넘어가시면 좋은 게요.
음. 아, 그렇죠. <laughs> 음. 네.
Canadian들은 그래서 이제 marriage contract이란 걸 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만약에 깨지게 되면 이 matrimonial home은 matrimonial 쓰지 않고 내가 그 샀던 금액에 대해서는 그 결혼 날짜로 해서 빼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안 해놓으셨다 그러면은 50대 50으로.
음. 네네네. 그러니까 결혼 계약서죠, 한마디로.
그렇죠. 예, marriage contract 결혼 계약서로 하게
사실 우리네 정서로는 맞지 않는 건데, 그죠?
맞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지 않으시는데요.
네, 근데 이제
자산이 좀 있거나 아니면은 뭐 무슨 이유에서든지 뭐 아니면은 재혼이실 경우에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재혼이실 경우에는 첫 번째 결혼에서 오는 아이들에 대한 어떤 재산권을 좀 protection을 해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두 분이 먼저 한번 이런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예, 삶의 어떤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두 번째 재혼하실 때는 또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아, 그렇겠네요. 네, 네. 네. 네.
예.
사실 그 밖에도 뭐 가정법뿐만이 아니라 모든 법이 이렇게 계속 연결고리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더 많은 질문들이 있지만 저희가 이제 오늘은 다 다루지 못할 것 같고요.
예, 예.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아까 처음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first home buyer가 또 뭔가 이렇게 제도적으로 바뀐 부분이 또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같은 여름철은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고 더운 날씨가 계속되면서 짜증날 때도 많은데요. 길고 추웠던 겨울에 이 계절을 그리워했던 기억으로 시원한 해변에 나가거나 캠핑을 가는 등 이 계절을 마음껏 즐겨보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